지구령으로 윤회한다가 아니라 그렇게 선택할 수도 있다. 그거는 토요일날 공부에서도 많이 얘기했잖아요. 펜을 하나 들고도 지장보살의 서원이 있으면 펜으로도 얼마든지 태어날 수 있다. 펜 자체가 뭐니까. 적어도 지구령이니까. 지장보살은 지구로 태어날 능력은 충분히 있다. 내가 지구 어머니로 태어나서 팔십억 인구 정도를 품어주겠다고 하면 지구령, 지구령 지장보살로 태어날 수도 있다. 그 얘기한 거예요, 아까. 이 형태는 공통적으로 많이 볼 거예요, 아마. 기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냥 봐. 이런 것들 오라 보시는 분들은 느낌이 비슷하게 다 봐요, 공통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놔도 보통 보시는 분들은 다 동의가 될 거예요. 근데 저도 동의돼요. 동의되는데 이 기의 흐름, 기형을 본다는 게 얼마나 우주적으로 약간 유치한 건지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야. 이렇게 보여. 제가 막 이렇게 보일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 이렇다니까 이렇게 봤을 때 아, 이런 이치가 있구나 해서 제가 지나가면서 그냥 막 설명했잖아요. 그 와중에서도 오해하면 안 되는 기형이 있을 때는 이치적으로 이거는 좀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된다는 걸 아까 전에 주의하자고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 거고. 그래서 이건 공통적으로 봐요.
그러면은 그거잖아요.
음, 오 분 전에는 나는 어, 한쪽에 점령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한쪽을 점령하고 있었거든. <laughs> 만약에 이, 이 그림이면. 어, 방금 선생님 얘기를 듣고 기가 바뀌었는데 다시 그려주시겠어요? 그럼 이게 반대가 되겠지. 이렇게 했고 얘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하겠지. 이게 이치라는 거예요.
음.
이거 다투는 기형 이거 뭐예요? 제가 아까 그래서 그랬잖아. 이거 좋은 인연? 다투는 인연? 아니, 저는 이게 지금 막 서로 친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러면 할 말 있어 없어? 얘가 얘한테 다가가려고 그러는 건데요. 다투는 게 아니라 도움을 주는 기형 같은데요. 이래버리면 할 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게 똑같은 거기 때문에. 실은 그래서 우주 섭리 안에서는요. 이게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깨달으면 기형이 어떻게 되냐고요?
음, 만약에 제가 하나님으로 깨달, 하나님으로 자각을 했어요.
기형? 음.
그렇게 되면 그때의 기형은 어떻게 달라질까? 뭐 이런 생각.
제가 아까 설명했잖아요. 일단 이런 기형들은 물리적으로는 일어나요. 일어나는데 구의 자리 설정 아까 이런 얘기하면서 환, 오, 칠, 팔, 구, 십 하면 십의 모습이 뭐다? 저 태양. 기형이라고 얘기하니까 기형은 저 태양처럼 어떻게 돼요? 한도 끝도 없이 빵 하고 터지는 거야. 빵 하고. 그러니까 엘로힘 하나님, 기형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잖아요. 태양으로. 지금 우리가 반대쪽에 있어서 어두워서 그렇지만 태양은 그렇다고 안 비추고 있어? 아니, 열리라고 있잖아. 그게 기형이야. 이런 게 인생사고 진짜 엘로힘 하나님의 기형은 뭐예요?
네.
저 태양. 그리고 만약에 아스트랄 전문 우리 야훼 하나님 기형은 뭐예요? 달 모양. 그러니까 어떻게 돼? 보름달이었다가 초승달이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왜? 그게 세상의 모습을 실제로 보여주는 거니까. 그죠? 기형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섭리의 기형은 누가 제일 잘 보여주고 있어? 달이 제일 잘 보여주고 있는 거야. 이게 다 그 표현이에요.
그 오늘 반가운 그 단어들이 많이 나온 게 사고하라,
음.
음,
생각을 하라, 사, 사고하라, 사고하라는 얘기가 계속 우리가 깨달음을 얻기 위한 그 최적의 도구가 되지 않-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아, 근데 그거를 좀 많이들, 많이들 아마 당분간은 꽤나 많이들 부정하고 오해하실 거예요.
중요한 포인트.
그래서 슈타이너가 말하는 그 사고라고 하는 거, 그 그냥 단어 자체가 이 물적 사고를 말하는다는 인식에 우리가 많으니까. 근데 시작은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래서 그 사고를 계속 키워나가야 된다고 하는 것들을 자기가 스스로 부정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변명을 하는 꼴이에요. 생각을 버렸대. 말이 안 돼요, 그거.
그러니까 사고라고 하는 게 그 자기 자신을 지켜보는 우주적인 눈을 계속 가지고 뜨고 정신을 차리고 <laughs> 보라는 얘기 아니에요.
음. 자꾸 관, 관, 관세음 시선 이런 얘기 많이 하셨잖아요. 실제로 그런 눈으로 나를 한 번씩 볼 때마다요, 제대로 죽어요. 어, 제 표현상으로는 제가 살아서 죽으라 하는 게 관의 힘이 내가 딱 떨어져서 내가 한번 탁 하고 쳐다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무슨 레이저 빔 맞는 것처럼 내가 그냥 콱 하고 죽여버리는 거예요. 실제로. 이치가 큰 게 떨어지면 실제로 그렇게 죽는다는 거예요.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라고 하는 것. 실제로 물리적으로 사후체험을 하거나 육생을 해서 천부경 여행을 하다 보면요. 실제로 그런 느낌으로 죽기도 해. 실제로 느낌으로 죽기도 하지만 이치적으로도 그렇게 수없이 죽는단 말이에요, 내가. 그래서 관의 힘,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제가 전에도 비교했지만 손오공이 엄청 까불잖아. 손오공이 엄청 까마 여이봉 막 하면서 까불잖아요. 근데 어떻게 아, 우주에서 손이 손이 누르잖아, 손오공을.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치로 막 하다 보면요, 그 관세음의 힘이란 게 진짜 이렇게 우주적으로 눌러버려, 나를. 그러면 그냥 거기서 그냥 꾹꾹 죽는 거예요, 한 번씩. 그러면 또 이제 극복하고 다시 정신 차리고 일어나고 계속 반복하는 거죠. 그것의 반복. 천부경을 통해서 그거를 그냥 순식간에 막 겪, 겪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집중만 하면. 제가 해봐서 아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래서 그것들을 해보시길 바란다. 그래서 제 표현으로는 천부경 돌려라, 살아서 죽어라, 이런 표현을 계속 쓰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아까 뭐 영의 실체도 나왔지만 인간이 최선두의 진화체라고 얘기했을 때 그 부분도 어쩔 수 없이 또한 운명처럼 받아들여야 돼요. 그런 운명을 받아들인 사람이 있어야지만 지금 그런 사람들도 어, 이야, 이런 아수라 저런 아수라가 다 있는 거야. 근데 이야기의 본질은 본질은 누구나 다 그런 양면성과 누구나 다 그 음양의 진동값 안에서 고통스러워한다. 그것 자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눈도 필요하다. 공부하는 면에서는 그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굉장히 평화로워요.
있는 그대로.
실제로. 어, 아수라의 상태다, 우리가. 그죠? 아수라의 상태고 그 양면을 잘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그 자체를 그냥 이렇게 바라보고 인정해버리면요, 엄청 평화로워져요. 그 깨닫다 보면. 그래서 거기서 머무르면 굉장히 위험해져, 실제로. 근데. 그죠? 근데 이제 그런 힘이 있다라는 거를 말씀해 주신 거고, 어쨌든 진화 발달로 보면 이 세상은 어차피 피라미드예요. 그래서 누군가는 선두에서 끌어야 돼. 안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 광물로, 식물로, 동물로 진화를 멈추고 머물게 된다. 그렇게 넉넉히 쳐다볼 상황은 아니다라는 부분도 이제 동시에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 이런 게 바로 아수라의 눈이에요. 평화롭게는 보지만 또 내 할 일 때문에 또 어쩔 수 없이 아침에 출근해야 되는 것도 영성이든 뭐든지 간에 다 그런 자들의 일이죠. 인생이지. 그렇게 포함하면 그게 또한 어떻게 돼요? 그 자체가. 그 자체가 아수라야. 그죠? 그래서 아수라인 힘이 왜 나오냐면, 여기 지금 오의 자리가 있고 칠의 자리가 있고 구의 자리가 있잖아요. 사람들은 착각해. 오의 자리에서 예를 들어서 뭔가 일이 벌어지면, 저도 설명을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칠의 자리에서 뿅 영, 영성혁명이 일어나고, 와 구의 자리에서 뿅 신성혁명이 일어날 것 같아 라고 막 얘기는 하는데, 실은 이거 다 같이 있는 거지. 이게 아수라잖아요. 다 같이 있는 거야. 아무리 영성혁명 한다고 해도 얘가 없어지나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면 가서 밥 먹어야지. 인간인데 별 수 있어? 그 얘기죠. 그죠? 그래서 그것들은 알고 있지만 이 상태는 어쩔 수 없이 중첩적으로 갈 수 있다. 하지만 이 힘이 생기고 이 힘이 생기면 세상을 하나씩 얻는 거예요. 어, 영성을 얻고 신성을 얻는 거기 때문에 그 세상에서 할 수 있는 할 일을 해야 된다. 이 부분을 잊으면 안 된다는 거야. 꼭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이 사람한테, 음, 아, 이거 비슷한 거예요. 어, 이게 전지구적 인류의, 우주적 인류의, 전우주적 인류의 이렇게 지장보살의 서원을 세워서 할 일을 하는 와중에 우리는 이치를 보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